옛날에 안양 살 때 그 조금 배웠어요. 한 중급까지는 배웠는데 그동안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다 잊어먹었어요.
네. 네. 아, 그래도, 야, 대박. 이거 마술 도구예요.
예.
오, 이야.
예. 보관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.
네, 이게 진짜, 진짜 예전에 배우셨네요.
예.
오래되셨죠?
예, 여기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고.
아, 위에도 있어요. 오, 저 이거 못 봤네.
예, 여기 로프 마술
이야, 야, 도구 많다.
예.
이야, 오호.
다 이거 마술 도구 있고.
그러면, 오, 이거는 저도 지금 쓰는 마술 도구인데, 이야, 네, 많아요.
음.
자, 그러면 이렇게 해보죠. 네. 사장님 혹시,
네.
특별히 하시고 싶은 마술, 뭐 배우시고 싶은 마술, 뭐 있을까요?
많긴 많은데 지금 어떤 게 어떤 게 정리가 안 돼가지고.
<laughs> 집은 게, 네, 집으신 게 지금 로프니까 이 색깔 있는 로프랑,
예. 예.
그냥 일반 로프. 네, 오, 여기 로프가, <gasps> 오, 네.
일반 로프 옛날에 이게 다 해서 잘라서 연습하고 많이 했는데 이거.
네네네, 이거 로프도 있고, 그죠?
아유.
자, 그러면 여기 이제 장소가 좀 협소하니까 제 숙소로 가서 우리 사장님하고 마술 배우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